자, 세 양의 실수 알원, 알투, 알삼과 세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, 에이치엑스에 대하여 에프십이랑 지십이랑 에이치십이랑 다 같다일 때 요거 세 개의 대소 관계로 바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에프십이니까 일 플러스 알원의 십 제곱이고요. 지십은 일 플러스 이분의 알투의 이십 제곱 되고요. 십 넣었으니까. 에이치십은 일 플러스 사분의 알쓰리에 십 넣으시면 사십 제곱이 됩니다. 근데 이거 세 개가 같다랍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일 플러스 알원의 십 제곱이고 얘는 일 플러스 이분의 알투 제곱의 십 제곱, 제곱의 십 제곱은 이십 제곱 되니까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사분의 알삼의 네 제곱의 십 제곱 이렇게 쓰셔도 되겠다라는 거죠. 이렇게 쓰는 이유는 지금 지수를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, 아, 밑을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 지수라도 지금 똑같이 만들어 놓고 비교하자, 뭐 그런 의미인 거죠. 어, 물론 뭐 같아라고 했을 때 얘들이 뿔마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문제에서 예, 플러스라고 돼 있으니까 예, 전부 다 플러스. 그래서 일 플러스 알원이랑 일 플러스 이분의 알투의 제곱이랑 일 플러스 사분의 알삼의 네 제곱이랑 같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얘는, 어, 얘는 일 플러스 제곱하는 거예요. 알투 플러스 사분의 알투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두 개가 같으니까 일 날리면 어, 알원은 알투 플러스 사분의 알투 제곱이 됩니다. 알투는 양수입니다. 그러면 사분의 알투 제곱도 양수죠. 알투에다가 양수를 더했더니 알원이 됐습니다. 그럼 누가 더 큰 거야? 알원이 더 큰 거지. 아니면 넘겨보시면 알원 마이너스 알투가 사분의 알투 제곱인데 어쨌든 얘가 양수잖아. 뺐는데 양수야. 그러니까 알원 마이너스 알투가 양수라고, 영보다 크다고. 그러면 알원이 알투보다 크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날아가고 알원, 알투, 알원이 더 커야 돼. 알원이 더 커야 돼. 어, 삼, 사, 오 번 중에 하나다라는 거네요.
그러면 이번에는 요거 두 개를 비교해 보죠. 그럼 제곱이랑 네 제곱이니까 제곱 얘들도 날려버리면 요렇게 보실 수 있겠죠. 요거 두 개만 비교합니다. 그러면 일 플러스 이분의 알투랑 일 플러스 사분의 알삼의 제곱이랑 같다가 되는 거고요. 얘 제곱하시면은 일 플러스 이분의 알삼 플러스 십육분의 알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얘랑 같다는 거죠. 날리고 어, 이를 곱해 주시면 알투는 알삼 더하기 팔분의 알삼 제곱인데 뭐 같은 거죠. 넘어가면은 알투 마이너스 알삼, 얘가 팔분의 알삼 제곱인데 얘는 양수입니다. 따라서 빼서 양수가 나왔으니까 알투가 더 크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알원이 알투보다 큰데 알투가 알삼보다 크니까 다음과 같이 대소가 결정되는 것을 예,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